감염병 예방법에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럼 그 수만 명이 다 감염병 의심자입니까?
어, 검사를 받게 하기 위해서 전화번호를 파악해달라고 경찰청을 통해서 전화국 요청을 했습니다.
그건 아니죠. 그 법 취지에 반하는 행동이죠. 지난번에 광화문 어, 집회에 참가한 사람 전화번호는 어떻게 수집을 했습니까?
방역 차원에서 그 광화문 집회에 모인 사람들을 어, 검사를 받게 하기 위해서 전화번호를 어, 파악해달라고 경찰청을 통해서 전화국 요청을 했습니다.
아니, 감염병 예방법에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감염병 환자 또는 감염에 의심이 있는 사람의 위치 추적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네, 그렇습니다.
법에. 그럼 그 수만 명이 다 감염병 의심자입니까? 그건 아니죠. 그 법 취지에 반하는 행동이죠. 법의 범위 내에서 활동을 하는 게 그게 맞습니다.